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약 600m 앞 금천구청 입구에서 광명고속철도역 소하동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약 500m 전방에 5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약 300m 앞 금천구청 입구에서 광명고속철도역 소하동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500m 앞 50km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
서비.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경유지를 포함하여 안내를 시작합니다. 추천 경로로 안내합니다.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헛솔 식당 50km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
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오라방 500m 앞 정보 수집 구간이라도 솔솔 댕깁서.
네, 바로 올라갈게요.
예, 거의 다 왔고요. 아, 예, 선생님 거의 다 왔고요. 여기 광명소방서 거기서 이제 좌회전하면 되는데요. 서브웨이 옆에로 들어가라고 돼 있대요. 서브웨이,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바로 주차하고 올라갈게요. 아, 그래요. 그럼 제가 이 신호 요거 하나만 받으면 되거든요. 광명소방서 요 앞에, 예, 예. 자, 네네. 아, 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서 시흥 거기 있잖아요. 시흥 여기 뭐냐, 이게 금저. 시흥대로 지금 위에 그 신호등 받고 있어요. 저 앞에 광명 소방서가 보이거든요. 왼쪽으로. 그러면 그 다이소. 아, 예, 예. 거기, 그러니까, 예, 다이소 건물 지나면 되겠네요. 그죠? 지나서 좌회전. 그죠? 그죠? 그러니까 광명 소방서. 아, 그러니까 광명, 예, 제가, 예, 그러니까 소방서에서 좌회전. 그러니까 여기서 보이니까 이렇게 보이네요. 저기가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좌회전하면 왼쪽에 바로 스타벅스 있어요.
아, 네네네. 거기서 또 좌회전. 아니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아, 네네, 알겠습니다.
헛솔 식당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
제가, 예, 제가 한 800m 남았는데 전화를 바로 다시 드릴게요. 예, 예, 네, 선생님.
이기 차 세우민 도래기도 뺑가불고 온내.